무표정한 얼굴, 반복되는 욕, 가해자 가족의 그림자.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무표정한 얼굴, 반복되는 욕, 자동화된 가해자. 무표정한 얼굴, 강한 집착의 시선. 옆 골목에서 속삭이는 그들의 잔소리. 우리 관계는 정말 특별해. 그럴듯한 자아도취. 마치 연인에게 고백하는 순진한 착각. 하지만 그들의 비겁한 그림자는 변태의 본질을 숨기고 공사 소음에 섞인 욕설. 한 잔의 커피를 마시려 할 때 소음 속에서 나지막이 들리는 너 따위가 뭐라고. 여기서도 너 거기서도 너. 멀리서 다가오는 오토바이의 소음에 메아리치듯 도망치듯 내게 전해주는 메시지. 좁은 골목길의 택배기사. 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며 생각보다 너는 나쁘지 않아. 이 얼마나 걸리적거림인가. 그들에겐 집착이라는 실체가 있고 나는 그들을 포함해서 생각조차 못해. 가끔 아랫집에서 들리는 저마냥 찌질한 소음과 함께 비꼬는 웃음소리. 회피할 수 없는 진짜는 아닌 진실. 변태네 라고 외치는 나의 속마음을 가장 은밀한 방에서 나누듯 이들은 그저 갈팡질팡 마치 왜곡된 서약 같아. 조직 스토킹이란 명성과 함께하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